여자가 사진을 찍으려는데 원숭이들이 무릎에 올라오더니 번식을 시도하고 있어요. 차마 민망해서 쳐다보지도 못하는 여자네요. 수영대회에 쓰이는 꽤나 긴 수영장인가 봐요. 레일의 연결을 끊더니 가로로 바꾸네요. 어린이 수영장이 됐어요. 저런 방법이 있었다니 몰랐네요. 친구랑 술 마시며 놀고 있는데 와이프에게 전화가 왔어요. 오늘 늦는다고 야근이라고 말하는 남자와 옆에서 전기톱으로 작업장 소리를 내는 친구. 둘이 호흡이 잘 맞네요. 이 영상을 아내가 보면 안 될 텐데요. 브이알을 쓰고 열심히 게임 중인 남자. 아내가 들어오더니 남자의 묘한 행동을 보고 그냥 나가버리네요. 고객에게서 나온 요청이 최종적으로 개발자에게 전달될 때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지 보여주는 영상이에요. 점점 이상하게 전달되는 것 같아요. 결국 똥이네요. 택배 배달 직원이 택배를 문 앞에 남기고 고객에게 보내줄 사진까지 찍네요. 배송을 마치고 돌아가려는데 바람이 불고 있어요. 카페트가 조금씩 들썩이더니 아이고 저런. 씨씨티비가 없었다면 못 찾을 뻔했네요. 현장에 나가 있는 리포터가 중계방송을 하고 있어요. 지하철 내부의 상황도 한번 보여주는데요. 잘 따라가는 카메라맨. 아이고 저런, 리포터 표정이 가관이네요. 일본의 예능이 가끔 재밌을 때가 있어요. 한 남자가 달려와서 앞에 있는 모양대로 머리를 움직여 통과하는 건가 봐요. 저 완력기는 한번 구부리기도 힘든 걸까요? 보다 못한 관객이 보란듯이 폭풍 구부리기를 시전하네요. 컵 쌓기 대회에서 여자가 엄청난 높이의 기록을 세우고 있어요. 반면 남자는 실패했는데요. 과연 실수일까요? 세상에는 별별 머리 자르는 도구를 사용한다더니 이번엔 도마의 칼이네요. 숫도 치고 있어요. 과연 결과는? 아이고. 한국인들은 신궁의 후예라고 하죠. 활시위를 떠난 화살을 슬로우 모션으로 잡아보는데요. 먼저 쏜 화살도 가운데 명중이네요. 과연 이번 화살은? 맙소사, 저게 가능한가요? 대단한 활솜씨예요. 저게 바로 무임승차 아닌가요? 업혀간다는 뜻이 뭔지 알겠네요. 이젠 날개까지 접었어요. 무중력 상태의 우주에서 물수건을 짜면 어떻게 될까요?
주변에 조금씩 물방울을 흩날리긴 하는데요. 과연 세게 비틀었자면? 수건 밖으로 흩어지지 않고 머물러 있네요. 이 남자는 트램폴린으로 기록을 세우는 중인가 봐요. 대체 몇 바퀴를 도는 거죠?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기쁘네요. 최근 철권 게임이 현실의 고증이라는 짤이 많이 돌아다니는데 아직 밥 캐릭터에 대한 고증은 없었죠? 여기 있었네요. 대단한 무빙이에요. 이번엔 좀 훈훈한 장면이에요. 인도에서 경찰들이 신호를 대기하는 중 헬멧을 쓴 오토바이 운전자들에게 장미꽃을 하나씩 주고 있어요. 저렇게 혼내나는 이벤트면 자발적으로 헬멧을 잘 쓰려나요? 이 남자는 대단한 묘기를 부리는 중이네요. 균형 감각이 대단해요. 경기가 아니라 저 남자를 찍어야겠어요. 이 여자는 의자를 거꾸로 해놓고 앉아서 뭘 하려는 걸까요? 조금씩 흔들더니 말도 안 되는 스피드로 돌고 있네요. 대단한 장기예요. 밧줄을 이용해 배를 부두에 묶는 남자. 하지만 손목 스냅이 예사롭지 않아요. 한국이었으면 이것도 생활의 달인감이에요. 스로잉 나이프를 굉장히 멋지게 다루는 남자, 무슨 묘기를 보여줄까요? 캔을 던짐과 동시에 나이프를 던져 캔을 맞춰버립니다. 이번엔 그림자 예술장인인가봐요. 되게 똑같네요. 옆에 사진과 싱크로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같아요. 다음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루밍 디테일 보세요. 연구를 많이 한 모양이에요. 심지어 디테일들이 살아있어요. 머리를 혹처럼 사용해서 낙타를 표현하네요. 정말 대단해요. 세상의 모든 동물을 묘사할 모양인가 봐요.
원숭이 입술 귀엽네요. 이 지갑은 평범한 종이 지갑이 아니에요. 돈의 크기와 종류별로 수납이 가능한 종이접기 달인의 지갑이에요. 이 레스토랑은 스모크 건으로 음식을 아트로 만드네요. 그리고 무심하게 쏜 한 발. 공중에서 바람을 타고 날아가더니 위스키의 향을 딱 입히네요. 정말 나이스 샷이에요. 이 남자는 인스타 삼백육십 도로 특수한 모션 촬영을 하는데요. 손 동작에 따라 전환되는 화면이 거의 예술의 경지네요. 저 촬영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을까요? 누군가 쫓아오는데 숨을 곳을 찾는 두 남성, 한 남성은 캐비넷 안으로, 한 남성은 침대에 매달리네요. 캐비넷의 남성은 금방 걸렸지만 저 남성은 살아남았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